주차할 곳이 없을 정도로 차가 많아졌네요. 2.5 구조물 재원. 아, 이거 뭐 이렇게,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차량 통행 제한 폭 2m 이상, 기간 2009년부터 계속 안전시설. 이 차는 가도 된다는 얘기네요. 자, 들어갑니다. 오, 이거 뭐, 야, 이거 오프로드 하기 딱 좋은 곳인데, 이 오프로드 하려다가 못했는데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될 것 해보고, 그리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야, 큰일 났다. 도로가 팍팍 패이네요. 못 나가면 어떡하지? 예, 스베로 하죠? 도로가 어느 정도나 되나? 자, 영상을 한번 나가서 보겠습니다. 어휴, 여기가 길이 많이 파였네요. 일단은 여기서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엔 전부 진흙이에요, 진흙. 빠지면 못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저한테는 예비로 체인도 갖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는 2륜으로 다니겠습니다. 그러다가 빠지면 4륜으로 한번 가볼 것이고요. 일단 차가, 무겁게 나가요. 수배로도 하고, 핸들이 내가 의도치 않은 곳으로 막 가네요. 예. 이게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와, 예, 못 나가죠? 계속 LD 장착이 되는 소리가 들리고요. 이제 사륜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사륜으로 집어넣고요. 사륜 집어넣으니까 이제 가긴 가는데, 그래도 내 의도와는 다르게 가고 있어요. 어우, 좋다. 어우, 핸들을 틀었는데도 그냥 곧장 가요. 멋있네. 자, 핸들을 완전히 틀은 상태에서 차는 그냥 곧장 가고. 네, 그렇습니다. 잠깐만. 예, 제가 지나온 자리죠? 예, 앞이 도는 게 아니라 뒤가 돌아요. 참, 좋네요. 재밌어요. 여기서 사륜을 썼는데도, 수배를 하고요. 재밌어요. 자, 밖으로 한번 더 하고, 자, 끝에까지 한번 가볼게요. <coughs> 오, 이야. 이제 이게 제가 지나온 자리입니다. 자, 핸들은 완전히 꺾었는데도 차는 곧장 가죠? 예. 오이, 좋네, 좋아. 자, 핸들 완전히 꺾고, 예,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 공사 관계자들이 쫓아와가지고, 야, 너 뭐해, 이 새끼야, 빨리 안 나와, 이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와, 좋다. 재밌죠? 이제 이러다가 푹 빠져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면 그 자리에서 체인 치고 뭐 하고, 그죠? 어휴, 엄청난 고생을 해야겠죠? 예, 이 눈길과 진흙길은 거의 뭐 비등비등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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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여기다 세웠어요. 세우고, 이륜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가네. 여기를 나가나 안 나가나 한번 봅시다. 걔가 앞에서 막 나왔네요. 아이, 재미없어, 씨. 아이, 재미없어, 씨. 못 나와야 사륜을 딱 쓰고 딱 탈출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 장면을 못 보여드렸어요. 다시 한번. 자, 지금 현재 2륜이에요. 그냥 뒷바퀴 수배하는 소리 막 들리죠? 이제 가네. 가긴 가는데, 이제 못 가네요.
이 저기 다시방에, 자, 미끄럼 방지 번쩍번쩍 하죠? 예, 작동이 됐다 안 됐다 하는 거예요. 차는 계속 울렁울렁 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현재 안전벨트 빼놓은 상태고, RPM을 속도가 지금 10km인데도, 예, 차는 가만히 서 있어요. 예, 빠졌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사륜을 집어넣어요. 자, 사륜 집어넣으면, 예, 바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도 이게 뭐냐, 그 불, 미끄럼 방지 불, 그거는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아주 재밌고요. 저기 지나가는 차들이 나를 보고, 아, 저 미친놈 저기서 뭐하냐 이러겠다. 어우, 차가 그냥 막 의도치 않은 곳으로 막 가죠? 뭐 핸들 상관이 없어요. 네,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신나게 사륜의 그 즐거움을 만끽하고, 자, 이제 나가고 있어요. 이제 사륜을 빼고, 자, 사륜을 뺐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물이 고여 있으면은 쫙, 저기 물 고여 있다. 야, 이걸 쫙 밟고 지나가면은, 근데 여기 뭐 턱이 있을지 몰라가지고, 턱이 하나 있긴 있네요. 여기를 쫙 밟고 지나오면은 그 안에 그 묻은 진흙 그런 게 다 떨어져 나가겠죠? 예, 테스트를 해볼게요. 하나, 둘. 와, 좋다. 스릴 만점. 끝내주죠? 저기도 한 군데가 있네. 자, 여기도 한번 차고 나가겠습니다. 뭐, 턱 없겠지? 와, 와, 아, 화면으로 못 다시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참 이런 재미로 오프로드를 하는 거예요. 이런 재미가 없으면 무슨 오프로드를 즐기겠습니까? 자, 이제 자, 손을 빼고 생기나요? 아, 화면으로 보여드려요.
보이죠? 자, 엔진 전원을 다시 꽂고, 네, 다시 한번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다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오, 오, 좋았어. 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집에 가는 길이죠. 가야겠죠. 야, 모처럼 만에 그냥 신나게 놀아봤네. 예, 제대로 한번 놀아봤고요. 지금 옆에 불 보이는 데가 간혹 있어요. 그래가지고 치면서 가고 있고요. 차가 얼마나 더러워졌나 한번 영상으로 봐야겠다. 자, 다시 충전기를 빼고, 네, 차가 얼마나 더러워졌나. 아이고, 깨끗했었는데, 와, 이건 뭐 진흙파. 와, 전체가 다 지금, 예, 깨끗해졌네요. 야, 그래도 뭐 그대로 남아있네. 뒤에는 그래도 아무 이상이 없네요. 안 튀겼나봐. 그리고 이렇게 막 수개로 하고 그랬는데, 별로 튄 것은 없어요. 이쪽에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이거? 이거, 진흙덩어리. 그래도 뭐, 그 물 몇 번 맞고 나니까 어느 정도 깨끗해지긴 했는데, 가서 하부 세차 한번 해야겠네요. 여기 보면은, 많이 튀기는 했어요. 생각보다는 안 튀지만은, 그래도 대체로 깨끗하네요.
어찌 됐던 간에, 세차 한번 해야겠어요. 아이고, 이거 뭐냐. 덩어리가 하나 있네. 손잡이 앞에가 많이 탔구나. 앞에가 많이 탔고, 여기는 깨끗하네. 별로 많이 안 탔어요. 자, 이제 세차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또 다시 전원을 켜고. 예. 잠깐 몇 분인가 좀 볼게요. 20분. 맞나? 20분. 20분을 촬영을 했으면 좀 있으면 또, 한 풀 꺾이는 그런 저기가 되죠. 이게, 23분, 뭐, 25분 이 정도 되면은, 한번 이렇게 꺾여버려요. 아니, 재접속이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다시, 저희 유튜브에 올릴 때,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올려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요 부분 나갈 때까지는, 이상이 없으리라 생각을 하고 계속 촬영하면서 가고요. 이 도로를 나가면서 큰 길, 화도교죠. 화도교에 접어들면서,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전에 비가 계속 와가지고 옆에 창릉천에 물이 많은데 거의 뭐 흙탕물이에요. 원래 여기가 바닥이 잘 안 보였지만은 그래도 거의 흙탕물. 오늘 어쨌든 진흙밭을 신나게 돌아다녔습니다. 요 Grand Starex 18년도 1월 29일 날 제가 차를 받았거든요. 그 이후로 그렇게 한번 가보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 거, 예, 오늘 그래도 단 몇 분이지만은 이렇게 즐겨봤네요. 예, 시청자 여러분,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게 또 물길을 또 지나가네요. 앞으로도 계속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제 이 도로는 여기가 끝이에요. 이제 저 화도교로 해서 화전으로 해서 이제 세차장으로 가면 되고요. 오늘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세차장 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지나왔네? 이런. 아, 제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지나와 버렸어요. 예, 여기가 바로 지금 이 위에 보이는 다리가 화도교입니다. 돌려서 나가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아, 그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이 차가 스페어서 막 미끄러지니까 이게 작동이 들어오네요, 불이. 예, 여기로 들어가야 되죠. 자, 그전엔 이게 없지 않았었나? 있었겠죠 뭐. 저 보니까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데. 자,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큰 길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저 계속 이런 좋은 영상 찾아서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또 좋은 명산대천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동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